이렇게 하면 되네요. 네, 안녕하십니까. 바른청년연합 손영광 대표입니다. 저희는 부산에서 대학생들이 연합해서 활동하고 있는 바른청년연합이라고 하는 청년단체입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 연금개혁을 위해서 지금 국회가 낸 안 그대로 간다고 하면 다음 세대가 어마어마한 빚을 지게 됩니다. 그것 때문에 오늘 부산에서 비행기까지 타고 이렇게 많은 청년들이 올라왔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젯밤에 전국 62개 대학에 지금 이 대자보를 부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 네, 기자회견문을 읽겠습니다. 태어나 보니 빚이 1억, 국민연금 다음 세대 폭탄 돌리기 그만하라. 저희 네 가지 키워드 주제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30대 이하 월급 쪽에 1억 3천만 원 내고 연금 0원 받을 처지다. 두 번째, 더 내라는 연금특위 국회 개혁안 다음 세대 삥 뜯기에 불과하다. 세 번째, 태어나 보니 빚이 1억, 국민연금 다음 세대 폭탄 돌리기 그만하라. 지속 가능하고 공정한 연금개혁 위한 천만 국민 서명운동 참여하자. 국민연금기금 고갈 예상연도는 지금부터 31년 후인 2055년입니다. 지금 35살, 1990년생 이하의 국민들은 연금 받을 나이인 만 65세가 됐을 때 이미 국민연금 기금이 고갈됩니다. 현재 25살 청년이 60살까지 평균 월급 400만 원으로 909%씩 매월 36만 원의 국민연금 보험료를 총 1.3억 원 납부한다고 하더라도 연금을 한 푼도 받을 수 없게 됩니다. 문제는 연금 중에 국민연금뿐만이 아닙니다. 세금 외 월급의 20%씩 떼어가는 4대 보험은 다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고용보험기금은 2021년도에 이미 고갈된 거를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매년 10조 원 이상의 세금을 들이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건강보험기금조차 2028년에는 고갈될 예정입니다. 받을 수 있을지도 불확실한 4대 보험의 보험료율은 매년 상승하고 있습니다. 청년 세대의 마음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차라리 한 푼도 안 받아도 좋으니 연금을 내지 않고 싶은 심정입니다.
더 내라고 하는 연금특위와 국회의 개혁안은 다음 세대 삥뜯기에 불과합니다. 올해 3월에 연금특위 공론화위원회는 소위 더 내고 더 받자고 하는 안을 선택했습니다. 국민연금 보험료율을 현행 월급의 9%에서 13%로, 그러니까 무려 약 50%나 인상하자고 하는 안입니다. 심지어 이렇게 적자가 나는 판에 더 내니까 더 받자고까지 하는 안입니다. 이에 따라서 국회 여야도 보험료율을 13%로 인상하는 안과 소득대체율 인상하는 것에 대해서는 합의를 했고, 소득대체율 인상폭에 대해서 약간의 의견차가 있을 뿐입니다. 해당 개혁안들은 국민연금 고갈 시기를 겨우 7, 8년 늦출 뿐이라서 청년들은 결국 몇 천만 원 더 뜯기기만 할 뿐 한 푼 못 받는 것은 매한가지입니다. 땜빵 처방 수준이 아니라 구멍난 타이어에 아예 대못질을 해버리는 격입니다. 뜯을 데가 없어서 어디 어린아이들의 호주머니에서 수천만 원씩 강탈하는 일말의 양심조차 상실한 깡패 같은 정책일 뿐입니다. 최소한의 계산만 할 줄 안다고 하면 이번 연금특위와 국회 개혁안의 문제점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만약 국회안으로 의결되면 현재 월급의 20%에 달하는 4대 보험 보험료는 합쳐서 당장 23%로 껑충 뛰게 됩니다. 기금 고갈을 겨우 몇 년 미룬 것뿐이라서 보험료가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가야 될지도 미지수입니다. 지금 이 현 상황은 부모 세대가 자녀 세대를 노예로 부리는 것과 도대체 무엇이 다릅니까? 세금 외에 4대 보험만 24%씩 내면서 어디까지 올라가야 될지도 모르는데 도대체 누가 아이를 낳겠습니까? 인류 역사상 어른과 부모가 먼저 모범을 보이고 희생하는 것, 그리고 자녀에게 사랑을 나누어 주는 것이 마땅한 것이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국민연금은, 다른 연금 제도는 어떻게 가고 있는 것입니까? 저도 사랑하는 아내와 딸과 이제 갓난 아기인 아들이 있습니다. 저도 한 부모로서 청년이기도 하지만 이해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더 많이 내고 더 많이 부담하자고 하는 소위 보장성을 강화하자고 하는 보장성 강화론자들이 다음 세대의 부담을 줄이자는 재정 안정론자들을 이기고 있습니다. 그럴듯한 이빨린 말로 다음 세대를 유린하고 희롱하고 있는 보장성 강화론자들은 양심도 없습니까? 고갈되어도 세금을 투입하면 괜찮다고 합니다. 그런데 세금도 국채 발행도 빚입니다. 이미 국가 채무가 1,100조 원을 돌파해서 올해 역대 최대치를 경신했습니다. 거기다가 공무원, 군인연금은 고갈된 지 오래고 매년 세금으로 적자를 메우고 있는 실정입니다. 작년 국가보조금으로 7조 원이 넘어섰고 앞으로 70년간 공무원, 군인연금에 지급해야 할 국가보조금은 1,230조 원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빚입니다.
2040년대 고갈되는 사학연금도 있습니다. 또 다른 복병입니다. 평등이라는 미명 아래 다음 세대에 대한 고민 없이 나눠먹을 생각만 하다가 망한 20세기 공산 사회주의 국가의 숱한 실패 사례로부터 배운 것이 없습니까? 동아대 남모 교수, 중앙대 김모 교수, 경기대 주모 교수, 보장성 강화를 주장하고 있는 이 수많은 교수들은 진심으로 대학생들 앞에서 강의하기 부끄럽지 않습니까? 대학생들에게 날계란 세례를 맞을까 두렵지 않습니까? 교수라고 하는 작자들, 전문가라고 하는 작자들이 나라 살림을 망치고 학생들이 국가 미래를 걱정하는 이 우스운 꼴을 보십시오. 더 나눠 갖자며 보장성 강화 편을 들고 있는 공적연금 강화 국민행동도 각성하십시오. 네, 태어나 보니 빚이 1억, 90년대생도 연금 받고 싶다. 늦게 태어난 죄로 소외보장제도로부터 소외될 수 없습니다. 눈앞의 표와 정쟁에 혈안되어 국가의 미래를 저버리고 다음 세대에게 폭탄 돌리기와 빚 떠넘기를 자행하고 있는 국회는 각성하십시오. 지난 8월 15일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연금 고갈 시기를 최소 30년 이상 늦출 수 있는 다음 세대의 부담을 완화시킬 수 있는 지속 가능한 형태로의 연금개혁안 골자를 발표했습니다. 우리 청년들은 연금 내지도 않고 받지도 않고 싶은 심정이지만 그나마 청년들을 위한 현 정부의 연금개혁안의 방향성을 찬성합니다. 정부는 국회 눈치 보지 말고 오직 국민만을 위해서 오히려 더 과감하게 개혁하시기를 바랍니다. 단호하게 개혁할수록 청년 세대는 더 열렬하게 지지할 것입니다. 탄핵 앵무새가 된 저질스러운 정치업자꾼들이 아무리 많다고 할지라도 만약 다음 세대를 위해서 희생을 감내하며 일하는 정부가 있다고 하면 청년들이 앞장서서 정부도 지킬 것입니다. 국회의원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도 국민들이 두 눈을 똑똑히 뜨고 지켜볼 것입니다. 지속 가능하고 공정한 연금 개혁을 위한 천만 국민 서명운동을 실시하고자 합니다. 국가에는 좌우를 떠나 남녀노소를 떠나 한마음을 가져야 할 때와 한마음을 가져야 하는 주제가 있습니다. 오늘 대한민국에는 다음 세대로의 폭탄 돌리기를 멈출 지속 가능하고 공정한 연금개혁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지속 가능하고 공정한 연금개혁 천만 국민 서명운동의 동참으로 진정한 국민의 뜻을 정부와 국회, 국민 여러분 다 같이 보여줍시다. 개인의 자유와 책임, 그리고 공동체를 위한 헌신, 바른청년연합. 네, 이런 대자보를 우리가 전국 대학가에 62개 대학가에 게재했습니다. 다음 주에는 전국에 있는 기업들에도 같은 대자보를 게재할 계획이고 법률 싸움부터 사회보장성 강화를 주장하는 교수님들과의 토론 피하지 않고 모두 정말 청년 세대와 공론장에서 한번 붙어볼 것을 요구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 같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